폴로 랄프로렌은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사이트 중 하나인데요. 현재 미국 폴로가 막히면서 주문 난이도가 엄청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폴로 영국 사이트를 추천드립니다. 마침 뉴욕걸즈에서 메이시스 블루밍 구매대행 이벤트를 진행 중이에요. 구매대행을 수수료 없이 더 좋은 환율로 진행 중이니까 한번 살펴보셔도 좋겠네요. 마침 서머 세일 중이라 가격대도 괜찮은 편이고요. 세일을 잘 노려보시면 미국보다 괜찮은 가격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국내 폴로에서는 원피스 가격이 33만 9천원인데요. 영국 직구로 구매하시면 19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네요. 또한 사이트 우회도 필요치 않아서 간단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영국 폴로 직구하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잘 따라오세요. 더보기란에 사이트 주소 남겨드릴게요. 참고해주세요. 먼저 계정 생성을 해볼게요. 오른쪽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로그인 창이 뜨는데요. 혹시 아이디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로그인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바로 밑에 Create Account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두 가지 회원가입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미 가지고 계신 페이스북 아이디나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서 회원가입을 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훨씬 간단한 첫 번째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둘 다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구글로 선택하시면 본인의 계정을 선택하라고 뜨는데요. 여기서 본인 계정을 선택해주시면 바로 로그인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구글이나 페이스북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아까와 같은 화면에서 이메일로 계정을 생성해주시면 됩니다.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 이름과 성을 전부 영어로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는 8자 이상으로 대소문자, 숫자, 그리고 특수문자를 포함해주세요. 아이디 정보 저장과 이메일 구독을 원하시는 대로 체크 후 계정 생성을 눌러주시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을 즐기시면 되고요. 상단의 카테고리나 세일 탭을 잘 이용하시면 더 수월하게 쇼핑이 가능하답니다. 찾고 있는 상품이 있다면 검색창을 이용해 주셔도 됩니다. 마음에 드는 상품을 선택하시고 장바구니에 담아주세요. 혹시 사이즈가 헷갈리시는 분들은 하단의 사이즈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관부가세는 150불 이하로 담아주시면 되겠죠? 미화 기준이기 때문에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은 뉴욕걸즈 사이트 하단으로 가시면 영국에서 얼마까지 구매해야 안전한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실시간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제 결제 방법으로 넘어가 배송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뉴욕걸즈 영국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이름과 성, 주소와 우편번호까지 모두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비자나 마스터카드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카드 번호, 유효기간, 보안번호까지 모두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제 전 이곳에서 본인이 주문하려는 상품의 최종 금액과 배송 주소, 결제 방법, 선택한 상품까지 확인해 주신 다음 최종 주문 버튼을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그리고 뉴욕걸즈 배대지로 넘어갑시다. 현재 추천인 이벤트 중이라 쿠폰도 3장 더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 부탁드립니다. 뉴욕걸즈로 이동해서 로그인 후 배송대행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을 확인 후 동의해주시고 아까 입력한 영국 물류센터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배송대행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본인의 이름과 개인 통관번호, 전화번호와 물건을 받을 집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개인 통관번호가 아직 없으신 경우 네이버에서 개인 통관번호 검색 시 발급받는 사이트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이곳에서 본인 인증 후 발급받아 주시면 됩니다. 다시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제 제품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본인이 구매한 제품을 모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합배송으로 한 번에 배송받기 원하시는 제품들은 꼭 신청서 한 장에 모두 기재해 주세요. 신청서에는 제품명과 주문번호, 브랜드와 구입처 등등 모든 부분이 다 기재되어 있어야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 꼼꼼하게 작성해 주세요. 주문번호는 본인의 주문 내역을 참고해 주세요. 이미지 파일은 주문 내역에서 본인이 구입한 제품의 사진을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후 파일을 선택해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택배 번호는 배송이 시작되면 쇼핑몰이나 메일로 따로 안내해 주니까요. 나중에 배송 시작하면 택배 번호를 안내받으신 이후에 신청서에 꼭 추가로 입력해 주셔야 입고 누락이 되지 않는답니다. 트래킹 번호를 추가로 입력해 주지 않으시면 no data로 등록될 위험이 있으니 절대 잊지 마세요. 수량은 1개, 품목도 알맞게 선택해 주신 다음 가격은 최종 결제 금액을 적어주셔야 하는데요. 반드시 실제로 결제된 가격을 적어주세요. 혹시 배송비가 있다면 입력해 주시고 총 아이템 가격이 내가 실제로 지불한 가격이 맞는지 확인해 준 다음 할인 쿠폰이 있다면 선택해 주시고 다음 단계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내가 입력한 정보가 맞는지 최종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요. 신청 완료를 눌러주시면 된답니다. 신청서 작성이 완료되었다고 끝이 아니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트래킹 넘버가 남았는데요. 물건을 배송 시작하면 택배 번호가 뜨니까요. 배송대행 내역 조회로 가셔서 트래킹 탭에 추가를 눌러 본인의 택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꼭 각 제품별로 택배 번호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뉴욕걸즈에서 배대지 배송비를 입금해달라고 문자가 오는데요. 문자 온 곳으로 배송비를 입금해 주시면 최종적으로 완료가 된답니다.
저희도 계속 세일 정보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